오늘은 이 마을에서 머물고 충분히 휴식을 취한 뒤 내일 아침에 일찍 출발하자. 아이고, 우리 죽다 살았다. 아, 그놈의 물인데 왜. 아이고, 죽겠네. 출발 전에 구경만 하면 될 거라고 하더니 이게 뭐예요. <clears throat> 일단 쉬고 내일 아침에 식사 마시고 나서 다시 이야기하자. 해산하도록. 이거 그냥 해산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경계를 좀 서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당문에 돌아가기 직전까지 지금 방심하면 안 돼. 아유, 피곤해. 이렇게 다사다난할 줄이야. 젠장. 관병들이 핍박해올 때 위리를 지켜서 그놈들의 애미를 패주는 정도만 했지. 아. <laughs> 강원은 역시 나랑 내 생각과는 다르고. 고단하겠죠. 얘 이런 일을 해본 적이 없잖아. 아, 원래 사형들이 한 명쯤 있어야지 좀 든든한데. 대사형이 있었으면 저놈들이 저렇게 나대지 않았을 거야. 대사형이 있거나 아니면은 둘째 사형이 있거나 아니면은 넷째 사형이라도 있었으면 도움이 됐을 텐데. 아, 조알 혼자 뭔가 하려니 너무 좀 힘들다. <clears throat> 피곤하다. 아, 주사위 없어서 잘못하면 죽을 뻔했어. <laughs> 주사위. 아, 저거 주사위 어서 구해요. <laughs> 진짜 죽을 뻔했다고 지금 거짓말하라고. <laughs> 자, 일단 목욕을 할까요? 목욕하고 한숨 잡시다. 아, 이거 무조건 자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경계를 좀 세야 될 것 같은데. 너네 사주 경계 몰라? 은자 200냥입니다. 여기 물은 동종회에서 특별히 골라온 호수물이에요. 아, 돈 줘. 어차피 돈 쓸 데도 없어 이제. <clears throat> 심상이 오르네. 수양이 군자가 됐어. 아래층에서 술 마시기. 일단 한숨 자는 것도 있고요. 술 마셔볼까? 점서이 뭔가 먹을 게 없는가? 내 오늘 술이 땡기는구려. 실력이 많이 손상돼서 좀 차려올 수 있으면 부탁하네. 곧 마감할 시간인데 너무 늦게 내려오셨어요.
아, 그래도 간단한 거라도 요기거리라도 내주지. 미안하네. 목욕을 많이 하셨네요. 요리사 퇴근했으니 제가 적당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배가 고파요. 집에 가서 마누라한테 먹일 반찬도 필요하고요. 아, 추가 사례금 주자. 이거는 추가 사례금 줍시다. 이게 또 세상 사는 법이지. 수고 좀 해주시게. 자네 일도 아닌데 번거롭게 해서 미안하게 됐구만. 몇 푼 안 되지만 이 돈을 가져다 쓰시고. <clears throat> 대엽, 대엽, 저 열심히 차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거는 돈을 줘야 돼요. 자, 여기요. 아, 해바라기 씨. 아, 해바라기 씨. 여러분, 해바라기 씨 요즘 분들은 먹어보셨나 모르겠네. 저 어렸을 때는 조금씩 먹었는데. 그리고 저것도 있잖아요. 과자도 있는데 여러분 그 초코과자 그거 아시나 모르겠어. 해바라기 씨 그거 관련된 초코과자 있는데. 이거 뭐야? 청경채 볶음인가? 음식 나왔습니다. 전 얼른 돌아가야 되겠어요. 고맙소. 자, 아이고 고단하다. 아휴, 이놈의 무림. 진짜 말했던 기름과 소금은 저기 뒤 주방에 놓아뒀어. 더 필요한 게 있거든 우리 가게로 와서 말하시구려. 뭐 행상인가? 주인장이 있네. 오케이. 외상으로 뭘 샀구나. 오케이. 호이요 호예 강물 대사건이요. 뭔데? <clears throat> 얘넨 간다. 안 듣고. 13살이라 됐으면 차분히 공부를 하거라. <coughs> 무림에 관심 갖지 말고. <clears throat> 두고 봐, 나도 무공을 대어서 대업이 될 거려고. <laughs> 꼬마야, 말을 묻겠는데 뭔 소식이냐? 대역 옷차림을 보니 혹시 무림이신가요? 어제 풍산에서 어떤 큰일이 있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내가 거기 있다 왔어. <laughs> 얘는 지금 당사자한테 지금 <laughs> 소문을 알려주겠다고 하고 있네. <laughs> 어제 풍산에서 남궁 가족께서 인간도 법왕의 맛에 목숨을 잃으시고 남승상의 고승이 당문이 수라더라고 지목했답니다. 라면 땅에서나 나올 만한 얼굴인데. <laughs> 얼굴이 되게 웃기게 생겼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남궁맹주께서는 온부인 때문에 들어가신 게 맞긴 하지. 하지만 당문이 수라더라는 건 터무니없는 소리다. 내가 내 옷을 봐 이놈아. 내가 당문이야. <laughs> 아, 당문을 지지하시네요. 목숨 걸고 지지하지. 저는 얘 마을 사람들 생각도 내가 들어야 돼요? 명성이 있으니까 이게 플러스가 되네. <clears throat> 오, 그동안 명성을 쌓은 게 도움이 된다. 당문 지지하지만 오랜 세월 잡일만하고 무경도 안 가르쳐줬습니다. 당문에서. <laughs> 아니야, 근데 우리는 당문을 잘해줘야 돼. 왜냐? 수사매가 있잖아. 우리 수사매가 결혼해서, 수사매랑 결혼해서 수사매가 당문 물려받으면 당문 내 거. <laughs> 뭔 소리입니까? 저 당문의 열혈한 지지자입니다. 돈 모으면 저도 촉으로 가서 당문 제자 될 거예요. 오, 야, 좋아. 어허. 당문의 명성이 여기까지 퍼졌구만. 강호에 몸담을 생각이라면 나중에 인연이 닿을 때 우리도 다시 만나겠구나. 네 얼굴은 진짜 특이하게 생겼으니 내가 기억해두마. <laughs> 심상이 오르네. 아유, 저는 유명한 대업이 될 테지만 당신은 얼굴을 보아하니 그때까지 못 살 것 같은데. <laughs> 이놈 보세. 아저씨 딱 봐도 강호 잡졸이죠? 아유. 너 나를 뭘로 보는 거야? 야, 내가 이씨 당문 취업이라고 들어봤어. <laughs> 정사대전 벌였다는데 당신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까? 어? 정사대전을 벌였다고? 아, 뭔가 또 일이 터졌나 보다. 우리가 내려온 다음에. 듣자하니 정파와 사파가 날이 어두워질 정도로 싸웠다고 합니다. 동정호가 피로 물들 지경이었대요. 관군들이 돕고 싶어도 무공을 몰라서 끼어들 수도 없었고 대전장에 간담이 서늘해졌다고 하네요. 아, 정파랑 사파랑 싸웠구나. <clears throat> 야, 이거 뭐냐 이거. 아이, 남궁가주만 있었어도 지금 이 상태가 안 벌어졌을 텐데, 그쵸? 아, 진짜. 남궁원이 인성도 있고 무공도 있고 지식도 있었어. 아, 무림맹주에 더 적합한 사람이 없었거든. 아, 진짜 씨. 반면 마귀의 두 세력은 뱀과 쥐처럼 한통속이 되어 친밀하게 뭉쳐서 마귀들이 날뛰었다고 합니다. 무림혁객들을 계속 밀어붙였대요. 바로 그때 백일을 흩날리는 한 소년 영웅이 보검을 높이 치켜들고 포효하더니 마치 백령이라도 된 듯 단신으로 검 한 자루에 위치하여 무인지경을 달리듯 천군을 휩쓸었대요. 혼란한 전장 한가운데서 기어코 혈로를 열고 마교수계를 향해 돌진했다고 합니다. 뭐 주인공이야 무협소설? <laughs> 그는 먼저 거물이들로 법왕을 물러나게 하고 아기다 법왕과 싸웠어요. 어우, 그래? 대단한 놈이네. 뭔가 무슨 젊은 영웅이 나타났나봐요. 백의 영웅. 그런 일이 벌어졌을 줄이야. 그 소년 영웅의 이름이 뭔지 아세요? 모르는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이름은 바로 서생. 서생이 이름이야? <laughs> 우리 예전에 걔 아닌가? 본 거 같은데 이거. 잠깐만요. 아, 이거 볼 수 없나? 잠깐만요. 얘지? 아, 얘네. 아, 이놈 이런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잘생겨서 일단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아하. 아, 무림 맹주가 됐다고? 야이씨, 쟤 나이도 젊을 텐데 무림 맹주? 아니, 그건 좀 아니지 않나?
돈 주세요. 이야기 들었으면 돈 내놔요. <laughs> 야, 너 저리 가라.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이 녀석은 제 동생. 아, 네 동생이었구나. 저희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셨고 저는 열심히 일해 동생이 공부하여 과거에 급제하게 바라는데 얘는 무림만 꿈꾸고 있네요. 형 공부해서 뭐해. 아무리 책 많이 읽어도 무림 고수 못 이긴다고. 나 벌써 13살이야. 13살이면 여러분 초딩입니다. <laughs> 여러분이 판단이 안 될까봐 제가 짚어드리자면 13살이면 여러분 초딩이에요. 초딩 6학년. <laughs> 일로와. 소인이 어젯밤 내어드린 술안주들 맛 어땠습니까? 이 철없는 놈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아니 뭐 용서할 게 뭐가 있어. 뭐 상관없습니다. 자, 입 조심하거라. 강호의 성 조심해야 돼. 나 갈래. 사형 일어나셨어요. 이 시골 여관은 제대로 된 음식이 없네요. 아, <laughs> 나 밤샌 거야? <laughs> 저희 공금으로 뭘 사왔으니 이거 먹고 출발합시다. 자, 집으로 가자. 당문으로. 손님들 말과 마차가 준비되었습니다. 말하고 마차 시켰나? 안 시켰는데? 밖에 계신 손님께서 소인에게 대신 마련하라 준비하셨고 사례금도 이미 주셨답니다. 누가? 누구지? 아, 공동파! 와, 씨, 공동파! 와, 다나자. 아, 야, 얘는 다시 보인다. 아, 얘는 윌이 있네. 아, 이런 젠장. 조소엽 좋은 아침입니다. 당문 여러분께서는 틀림없이 귀향을 서두를 것이라 생각하여 특별히 말과 마차를 준비하고 마부도 고용했습니다. 공동파는 당문의 진빚이 많으니 이 정도로는 부족하겠지만 소엽께서는 거절하지 말아주십시오. 야, 너무 고마워. 야, 이건 진짜 호의에 의한 거죠? 노고가 많으십니다. 당문의 조화는 이걸 기억하겠습니다. 이 마피가 마차는 모두 위장문께서 어제 마련하신 겁니다. 아, 위구! <clears throat> 현공문 장문인 감사합니다. 어제 당신들이 하산한 일에 후에 일이 더 있었는데 소식을 들으셨습니까? 들었어. 그 서생께서는 마음이 어지고 위로우시니 능히 무림 획책들을 단속할 것입니다. <coughs> 걔 믿어도 되려나?
당문께서는 마음 놓고 천천히 가십시오. 야, 이 정도로 신경 써주다니. 당문이 멀긴 하다. 자, 잠깐만요. 세이브가 아직 안 되네. 아이, 비가 갑자기 오네. 여기 폐허가 된 절이 있다. 아하. <clears throat> 산토끼나 산닭이나 모아서 구워 먹자. 뱅고기. 뱅고기 여러분, 근데 뭐 여러분이 야생 뱀고기 먹을 일은 없겠지만 뱀고기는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뱀고기가 이제 맛이 없는 그런 게 아니라 저도 이제 소문만 들었고요. 뱀에 이제 뱀고기가 문제가 저게 있어요. 그 기생충이 있어가지고 제대로 익혀 먹지 않으면은 사람한테 안 좋아. 단합도 오르고. 아, 세이브 안 되나, 씨. 긴밤 무엇을 할까? 야, 요거 갑시다. 우리 <laughs> 도박이 의미가 없어요. 돈을 버는 게 의미가 없어요. 배불리 먹고 잘 수도 있고 눈 감고 명상을 합시다. <clears throat> 이번 여정에서 무림 혁객들의 실력을 엿본 것이 도움이 되었다. 줄곧 바빠서 되돌아볼 기회도 없었는데 앉아서 명상을 해보자. 오, 야, 수련이 되네. 나이스. 삼청흑이 쌍용검. 와, <laughs> 나 뭐 익히고 있었지? 아, 너무 오랜만에 수련을 하니까 이거 씨, 기억이 안 나네. 아, 야, 씨, 뭘 익히고 있었지, 나? 당문 약전 익혔고, 1단계 익혔고. 아, 나 손잡이, 아, 나 이거 익히고 있었다. 아, 맞아, 이거야. 나 전술 올리고 있었어. 이게 어떤 효과인지 궁금해서. 아, 뭐야. 와, 여기서 더 익히려면 학문이 80까지 올려. 아니, 이거 대체 뭔데 학문이 이렇게 많이 필요해요? 손잡이법 대체 어떤 게인데? 말이 돼? 학문을 <laughs> 아니, 대체 학문을 어디까지 바라는 거야? 너무하잖아. 아, 전신어록 요거 좀 익힐까요?
유학이 좀 올랐네. 구력도 좀 오르고. 아, 1포인트는 뭘 줘야 될까? 1포인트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지만 또 너무 없다고 하기도 애매한데. 석해분은 뭘까요? 아, 석해분도 궁금해. B급 청금요방. 아, 이건 뭘까? 이건 위술이 있는데. 잡병로 이것도 위술 있고. 항독 항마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암기. 나는 솔직히 암기 쪽을 더 익히고 싶은데 더 익히고 싶은 책? 익힐 수 있는 책이 없어. 씨. 당문에서 이거 당문 암기 총강이고 석편도 안 주고 <laughs> 뭐 알려주는 게 있어야지 익히지 암기술을. 씨. 아, 남궁신법이나 익힐까? 용공도 익히고 싶은데 이거 도학을 익힐 방법을 몰라가지고. 씨. 도학을 어떻게 익혀야 되는 거야? 아, 여기 학문이 오르네 이거. 군자농검을 익혀야 되나? <clears throat> 군자농검 익히자. 좀 포인트가 많이 되긴 하지만. 뭐야, 번개? 얘 누구예요? 무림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무공, 돈. 무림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인맥도 중요하지만 무공이 일단 1순위 아니야? 무공이 1순위고 그 다음이 인맥. 인맥도 중요하고요. 무림만큼, 무공만큼. 왜냐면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 가문이니까. 그리고 돈은 사실은, 근데 돈은 무공이랑 인맥이 있으면 돈이 모여. 돈이 모여. 이놈 뭐예요? 처음 보는 놈인데? 밤새 보초 서느라 고생하셨어요. 얘 누구예요? 사형? 누구지? 내가 한마디 하도록 하지. 내내 생각하던 게 하나 있는데 이참에 모두에게 말해보려 할게. 다들 알겠지만 나도 강호에 나온 지 여러 해 됐어. 얘 누구냐? <laughs> 야, 너 누굴? 당신 누구야? 조사형보다 더 일찍 나왔지. 매달 있던 외성제자 평가 때 나도 사형을 몇 번 평가하기도 했었고. 얘가? 사실이야. 아, 그렇구나. 조사형은 당문에 오래 했었지만 두각을 나타낸 건 최근 한두 해 맞죠? 우리 최근 3년 사이에 갑자기 이제 두각을 나타낸 거고, 그전에는 잡일만 했고, 이 두각을 나타내게 된 계기가 우리가 뒷산에서 은거귀인을 만난 이후에, 당문과 뭔가 연관이 있어 보이는 은거귀인을 만난 이후에 조알의 생각이 트였고, 그때부터 무공도 연마하고 이것저것 했죠. <clears throat> 조사형이 나보다 먼저 입문했지만 내가 더 일찍 정식 제자가 되었지. 당시성을 가진 제자 중에 사사형 아래로 아직 살아서 떠나지 않은 사람 중에서는 아직 내가 제일 고참일 거야. 아니지, 나도 있잖아. <laughs> 내가 처음 왔을 땐 수염도 없었는데 오늘 보니 얼굴에 세월이 가득하구나. 아이, 자식 늙었어. 나도 수염이 없는데. 내가 감히 나한테 그런 말을 해? 넌 어릴 때부터 사가 있었잖아. <laughs> 그랬구나. <laughs> 그래도 어느 정도 친구였나 보네. 얘 그래도 오래 있던 앤가 보다. 늘 대사형 이사형 다음에는 내 차례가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늘날까지 지내보니 내 이름 석자 아는 사람도 없네. 우리가 지난번 강릉을 지원하러 갔을 때 그게 내 이름을 꺼트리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이번 무림대회 때 나는 틀림없이 조직이 뭔가 음모를 꾸미겠다고 생각해서 소금을 갈고 닦았지. 오케이. 이번에야말로 반드시 두각을 나타내리라 했는데 아이고 씨. 이런 엉망진창의 일들이 벌어질 줄이야. 뭔가 명성을 날리고 싶었구나 얘도. <clears throat> 우리의 결백 여부를 다른 파 사람들이 거만하게 투표로 결정해야 된다니 너무 짜증났어. 반면에 그 성명 늙은 도둑놈은 고작 승산 남분원 분원 사실 그놈은 순산 정문에 있는 것도 아니고 분원에 있는 거예요. 분원. 근데 씨 그게 말이 돼? 뜻만으로 감히 당문의 생사를 좌지우지해? 강화에는 그보다 힘 있는 자가 얼마나 많겠어. 다음번에 우리가 누명을 쓰면 어떨 거야. 그러네. 그러네요. 얘 말이 일리가 있어. 우리는 매우 약해. 당문도 가세가 기울었고 싸움 잘하는 사람 한두 명 있다고 해도 이거는 나를 말하는 건가? <laughs> 그저 싸울 줄 안다는 것뿐이야. 장모님께서 쓰러지신 이후 우리는 줄곧 그분의 남은 위세로 호가호위했을 뿐이지.
만약 그때 수홍사숙께서 당문을 이끄셨다면 지금 다른 모습이었을까요? 송사숙이 아니야. 뭔 개소리야. 그놈은 안 돼. 아, 얘가 그놈 그 수홍이라는 애 밑에 있던 수제자였죠. 제가 신뢰를 무릅쓰고 말씀드리자면 다른 모습이었을 겁니다. 당연히 그놈은 분명히 여러분이 팔아넘기고 그 땡중놈과 한패가 되었을 거예요. 야, 그래도 제가 한마디 해주네. 잘했다 이놈. 내가 나중에 밥이나 함께 챙겨주지. 강호, 세상 사는 법이란 다 그런 것이다. <clears throat> 자, 나도 이제 나이가 먹었는데 이렇다 할 성과도 못 내고 난 이 길이 안 맞는 것 같아. 난 이번에 당문으로 돌아가면 은퇴하겠다. 아, 그럴 필요까지 있나? 나도 분하지만 오랫동안 고뇌한 끝에 내린 결론이야. 내 재능이 평범하다는 걸 깨달았어. 조알에 비하면 내 쓰레기 같은 재능이야. 쟤는 정식 제자도 아닌데 나보다 세고 <laughs> 소삼의 마음도 없고. <laughs> 자, 은퇴하려고 그러네. 저도 떠날까요? 아니, 이러면 안 되지. 아, 야, 너네들 위리, 아, 위리 몰라? 이렇게 가문이 위기일 때 끝까지 위리로 남아있어야지. 어? 죽을 것 같다고 떠나면은 그게 어떻게 내성제자라고 할 수 있겠어. 조사형 뭔 말이라도 해봐요. 위협하기. 위협하긴 아니야. 노래나 부르자. 아, 이것도 폭력을 하는 것도 아니야. 좋은 말로 한번 설득해보자. 좋은 말로 설득해봅시다. 아, 저장은 여전히 안 돼. 씨. <clears throat> 자, 나는 내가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설령 우리와 꿈이 마득히 멀다 해도 당문은 지금 너를 필요로 하고 있어. 사형 농담하는 거요. 나 같은 평범한 놈이 왜. 아, 구력이 풀어쓰고. 아, 또 주사위야. 큰일났다. 아, 이거 나중에 정말 중요한 시점에 주사위 나와가지고 망하면 어떡하냐. 아이, 젠장. 씨. 이 말을 잘해야 될 것 같은데. 다행히 이번엔 잘 나왔다.
그럼 난 뭐냐? 난 외성제자라고. 내 자질이 평범한지 아닌지 판단할 수 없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게 반박해야 되겠어. 당문에는 그 누구도 쓸모없는 사람이 없다. 내가 외성제자야. 니네들 나 외성제자가 이렇게 된 거 봤니? 니들도 할 수 있어. 힘내봐. <laughs> 니들 하나하나가 다 당문의 일원이다. 내가 떠난다면 당문의 살점 한 조각이 떨어져 나가는 거야. 그렇게 살점이 한 조각 한 조각 떨어져 나가면 당문은 결국 부서지고 말 테지. 나도 최선을 다할 테니 너희도 나를 지켜줘라. 당문은 세계야. 당문 세가라는 걸 잊지 마라. 우리는 한 가족이야. <laughs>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얘네들은 진짜 세가긴 하지만 사실은 회사는 가족 같은 회사가 가장 가장 족같은 거. <laughs> 얘네들은 그게 아니긴 하지만. <laughs> 말도 안 돼. 말솜씨가 이렇게 좋아지다니. <clears throat> 자, 아이고 얘들도 생각이 많겠지. 아, 당문 멀다. 언제까지 가냐 이거. 거의 다 왔다. 삼사형. 아, 애들 이끌고 진짜 우여곡절을 갖고 왔습니다. 아, 사형의 기대를 저버리고 몇 명은 불기의 객이 됐어요. 이건 뭐 어쩔 수 없죠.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강호에 몸담았으니까. 게다가 중간중간 다툼도 있었으니까. 풍산에 이런 들었네. 오케이. 자, 사람이 들어왔으면 됐네. 자네들의 무사귀환이 무엇보다 기쁜 소식일세. 일단 쉬고 자네의 견문을 기다리지. 여기 따르겠습니다. 아, 삼사형은 저거 했다. 아, 드디어 집이다. 아, 집이야. 아, 저장합시다. 1번에.